안녕하세요.
문제였다고. 그리고
자, 김민석입니다.
그게 괜찮다고
제가 오늘 한번 클래시 로얄을 올려봤는데요.
아니, 나는 건강하고 지난번에 이렇게 그런 부분이 있었잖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 한지 별로 안 돼가지고, 그리고 부계정입니다.
1, 2년 사이에 이제 사업이 돼서
저 원래 계정은 아레나 8인데 꽤 이상해져가지고 아레나 지금 부계정으로밖에 못해가지고 지금 이걸 올리게 됐네요.
너무나 나의 제가 예, 지금 엄청난 지금 사실 지금은 이제 말하는 제가
자, 지금 한번 2대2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대9 덱을 좀 바꿀까요? 아니, 2대9로 한번 가보죠.
어른들 모시고 아이들도 고기를 사줘야 되고 하니까 아무리 집에 가격이 뭐가 있어도 이렇게 식비가
그리고 됐네.
아버님이 그때까지
네, 대충.
제가 식비를 써야 되고 이렇게 아이들의 여러 가지
일단 대충 여기다 써야 될 것 같죠?
지금
발키리, 패스, 나중에 아처 좋죠. 저 방사방 좋고요. 오, 그냥 확 들어오네. 자이언트 몸빵. 야, 근데 그냥 갔죠.
라고 하지 않았어요.
야, 이거 난리 났네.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처리를 했죠. 아, 진짜 우리 팀은
집사님이 이렇게 힘든데도 하신 거예요, 공부를.
아,
김 집사님은
이거 뭐 망했네.
지금은
자, <laughs> 1 나왔습니다. 1. 이거는 졌고요.
그래도 회사에 그
자, 이번 거는 좀 아쉽고, 다음 판은 좀 덱을 바꾸겠습니다. 일단 골렘을 없애를 빼고,
카드까지 보고 뭐 어떻게 하는
그러면 제가 얼굴 그냥
저는 타경을 넣어보겠습니다.
이것도 하나 그
세금
반사경이
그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상 공격이 좀 없으니까
예전에 그러면 공관에 계실 때 공관이 누가
지상 공중
따로
공간이라는 게 없었고요.
좀 센 게
그냥 제가 이렇게 얼마를 받아서 또 부족하면 또 받아 쓰고 부족하면 받아 쓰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요.
그 돈이 우리나라처럼 우리나라 은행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현지 은행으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머스킷은 한번 머스킷 써보자.
안 되거든요. 그리고 또 월급의 일부분은 한국 국세원에서 통계원 들어가고 월급의
이거를 좀 빼보겠습니다. 2대2 한 번만 더 가고 전투를 하겠습니다.
이런 이게 예, 그러니까 그 약간
어찌 됐건 그냥 이렇게 나한테 이거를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당신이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이렇게 보고서 내가 할 수 있게 재량을 주고
야, 뭐야?
이미 줬잖아.
그거는 당신이 얼마 이상은 안 된다고 얘기했잖아.
아니야, 그 당시 내가 그런 적이 어딨어?
자,
그거는 그때 저기 보고 나올 때고 그다음에 아직 나온 적이 없잖아. 그다음에 복수에
지금 이번 달에도 당신이 그러니까 월급이 다 갈 때 내가 금액을 지금 얘기해.
아니 뭔 소리야?
매직게 별로 없긴 한데,
그다음에 그
이렇게.
아니 그 이번 달에
근데 그게 언제 현금이 있었는데 나한테 말씀하시는
자, 조커의 우회로
그건 아니지. 그까지는 월급 받다가 그걸 못 메꾸니까 그렇게
가자.
지금도 있었는데
근데 너무 있었어.
지금 당신 월급이
그럼 원래는 소금을 받으신 거 아니에요?
안 받으셨는데 근데
근데 거기서도
아까 그치, 일부만 받으신 거 같아요.
아니 근데 거기다가 또 아버님이 주신 돈이 있어서 사실 이게 정리하면 돈이 더 많았어요, 전체
이번 달에 풀로 받으신 거예요.
근데 이게 그때 또 빼가지고 이번 달 월급 그래서 그걸 빼가면 안 된다고
금액이.
마녀.
얘기했잖아.
근데 항상
상현에서.
일단 좀 기다려보고.
사장님이 있는 돈이
아니, 그러니까 그건 한 사장님 있는 게 아니지. 지난달에 그렇게 나왔던 건데.
근데 매달 그렇게
빈스.
아, 매달 그렇게 나온 게 아니라니까.
아니, 저건
지난달에 그렇게 나왔던 거라니까. 그래갖고 코로나 시국도 코로나에서 그렇게
이거 어떻게 먹지?
근데
뭔 소리,
와, 큰일 났네요.
그래서 돈 얘기하는 거야.
근데
당연하지. 그래서 돈이 안 나왔잖아.
아.
월급에서.
근데 만약에 배당을
오! 끝났네.
보장하셨어요.
당연히 보장해주지. 뭐, 뭔 소리야, 지금.
자, 승리를 갖고 왔습니다.
내가 당신을
일단 이거
괜찮아. 어머님이 내가 갑자기 혼자 내가 혼자 내가 된다고 화를 낸 거야.
했습니다.
그럼 당신 언제 얼마 정도 보장해 줄 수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막판으로 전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실제 월급 나와 봐야지.
전투.
지금 얼마 나올지 모르는데.
빚이 나와봐야 알죠.
아, 전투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렇지, 빚이 나와봐야 알지.
그래서 빚이 많아서 월급을 넘어버리면 또 결국에는 안 되는 거잖아. 이 금액 이상 못 받는 거잖아.
전투 진짜 오랜만에 하네요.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또 넘어갈 수도 있는 거고. 그걸 내가 어떻게 하나.
그러니까 이 이제 돈 얘기 갑자기 그러니까 금액을 얼마를 딱 얘기하지 마시고.
일단 그냥 밀어붙이기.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대화하는 느낌. 거기서 같이 얘기를 하고요.
자, 붙었습니다.
여기서 얘기하시고, 그러니까 정말이랑 생각하는 게 서로 생각이 이제 다르신 것 같아요. 생각하는 게.
자, 그래도 저도 좀 맞긴 맞았는데 그래도 많이 냈죠. 자, 베이비 드래곤 일단 마녀 좀 맞아야겠네요.
저거 교육하라고
아, 좀 아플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그 생각을 그게
그래도 좀 맞아도 좀 살려야겠어요. 자, 꽂혔죠? 꿀이죠, 꿀, 꿀, 꿀. 아, 저건 천천히 부수면 될 것 같고. 자, 나갔네요. 오랜만에 하네. 예측화살 일단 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그래도 꽂히나요? 꽂힙니다. 자, 한 번 꽂혔습니다. 일단, 자, 천천히 깨주면 될 것 같고. 일단 지금 화살 한 방이면 끝나가지고. 자, 아추. 아니, 아추가 아니라. 발키리. 하지만 막으면 되죠. 자, 그냥 막 들어오는데요. 저걸 좀 마무리 짓고 이제 가겠습니다. 자, 오, 오, <laughs> 진짜 끝까지 간다, 끝까지. 자, 타워에만 안 붙으면 돼가지고. 자, 타워, 아, 안 붙었네, 다행히. 자, 한 개를 더 부셔야 되는데. 엘릭서, 엘릭서. 그래도 한 개는, 다행이네. 근데 방어? 자, 이겼습니다. 너무 따고.
그러니까 지금 설명하는 게
얼마 정도
<laughs> 자, 좀 아쉬우니까 2대1을 한 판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좀, 한번 저거 좀 신기한 덱으로, 좀 재밌는 덱으로, 재미는 있진 않지만 낮은 덱, 엘릭서 낮은 덱. 그래서 카드가 별로 많지 않아가지고 별로 낮은 덱이 없는데 저 기준에서 낮은 덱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사기.
왜 혼자 주장이 원래
그래도 저거 좀 뭘 공격 카드를 좀 넣고
줬어요. 그래가지고 또 자기가
좀 생각하면서 정말
나머지 뭐 하고 관리하고
이게 공중이 중요해가지고
현재 이제
지금도 다 똑같이 하고 있잖아.
낮지는 않을 것 같네요.
나 회사 돈이 안 나오고 국제에서 불출했잖아.
일단 이 정도면 그래도 대충 낮네요.
국제에서 돈이 아직 안 나오는데 왜 그런 사람들 나오고 나는 사람들 가지고 계속 그게 혼자 주장하고 그러나.
그래도 참 고블린보다
무슨 너무 저는 카메라가 중요한 것 같아요.
아처. 자, 이번
그전부터 그래서 이제 힘드신데 도와줘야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여기다 재밌게 호그라이더를, 호그를 안 써가지고 한번 막간
는 돈이 없죠. 너무 많아가니까 이제 또 집사님도
이거 좀 질 것 같지만 그래도 재미로.
제가 누구랑 비교가 안 돼요.
자, 엘릭서 좀 모으고,
계속
자, 얘도 같이 보내겠습니다.
저희 집사람은 때 너무
오, 무섭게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시간이가
아, 잠깐만, 이거 좀 막내야 될 것 같은데요. 잠시만요.
굉장히
아, 파이어볼
똑같은
이렇게 뭐하죠?
근데 저는
진짜 허무하게 끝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아직 끝나진 않은데 뭐. 아니요, 끝났네요.
항상 저는 나는 이만큼 받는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항상 이거라는 거예요.
그냥 뭐
방법이 없어요.
끝났네요.
이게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또 만나겠습니다. 그럼 안녕.
기치고 되게